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나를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야, 내용 어렵다, 시우야, 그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내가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남을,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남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잘 모르는 사람을 남이라고.
어, 모르고 내가 아닌 다른 사람. 음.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그러므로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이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너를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